안녕하십니까, 김방희입니다. 미국 전자제품 판매 기업인 베스트바이에서 이천오 년에 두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. 하나는 일반 직원 이백 명과 전담 부서 직원들을 대상으로 기프트카드와 연말 가전제품 수요 예측을 하게 한 거죠. 그 결과 전담 부서의 전문가가 아니라 일반 직원의 예측이 훨씬 더 정확했습니다. 이 실험의 결론은 사람들이 과신하는 만큼 정, 전문가가 정확한 게 아니고 오히려 해당 경제 현장을 잘 아는 보통 사람 의견이 훨씬 더 정확하다는 겁니다. 이번 주부터 다음 주에 걸쳐서 거의 십 일 동안 성공예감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동시에 내년을, 그것도 각 분야별로 전망해 보려고 합니다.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이 바로 전문가라는 사람들에 대한 과신입니다. 멀리는 세계 인구가 십억 명에 불과하던 십팔 세기 말 영국 경제학자 맬더스가 인류가 인구로 종말을 맞게 되리라던 예언이 있었죠. 현재 인구가 팔십억 명이지만 그의 예언은 현실과 거리가 멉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주요 경제학자나 자원학자들이 모두 동의했던 삼십 년 안에 전 세계 석유가 고갈될 거라던 전망도 있었습니다. 그 후에 발견된 새로운 석유 매장량은 채굴량보다 훨씬 많았습니다. 최근 경제학자들은 이자율 예측에서 무능을 드러냈습니다. 오늘날 미국이 오 퍼센트대 가까이 금리를 올릴 거라던 전망은 거의 없었습니다. 전문가들의 일관된 예측 실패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특정 기구나 기관에 소속돼서 이해관계에 얽매일 수밖에 없고 또 틀리지 않아야 된다는 부담으로 관성적인 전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뭐든 오를 때는 더 오른다고 또 내릴 때는 더 내린다고 하는 거죠. 성공예감의 전망은 이해에 밝은 전문가보다는 경제 현장에 해박한 보통 사람들의 시각을 더 신뢰합니다. 마찬가지로 경제 현장에서 실제로 땀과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라면 전문가가 아니라 자신을 믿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자, 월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